안녕하세요. 유튜브 하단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항상 그만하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제대로 한번 시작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한번 포기하지 않고 그냥 제대로 해보려고 합니다. 나무는 11개까지만 캐줄게요. 예, 다 캤어요. 이 정도만 캡시다. 이 정도만 캐고 이렇게 제작대 바로 나무 막대기, 검하고 뭘 만들 거? 이거 나무 곡괭이 이렇게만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만들고 우선 빠르게 구석기 시대로 넘어갑시다. 빠르게 돌을 캐야 돼요. 몬스터 나올 것 같은데, 몬스터 나올 것 같은데, 내 느낌상 이거 몬스터가 나올 것 같아. 난 지금 몬스터랑 싸울 자신이 없어. 몬스터랑 싸울 자신이 없기 때문에, 저긴 피하고. 근데 마을을 찾는 게 우선인데, 사실 마을 찾으면은 굳이 뭐 돌아다니지 않아도 되는데, 치느님! 치느님 발견했습니다. 치느님. 치느님 일로 오세요. 치느님, 치느님. 그렇지. 그렇지. 여기 이 정도면 떨어져도 안 죽겠죠? 그죠? 안 죽겠죠? 설마 죽겠음? 진짜 죽겠음? 안 올라갈게요. 올라가주고. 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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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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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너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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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바로 침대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나는 화로부터 화로 이렇게 해주고, 어차피 침대만 있으면 안전해. 침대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나무 곡괭이로 캘 수 있을 거야. 아니다. <laughs> 위험해. 혹시 몰라. 진짜 혹시 몰라. 이렇게 했다가 그때 다이아몬드 사건처럼 다이아몬드가 사라질 수도 있어. 곡괭이가 중요해. 종류별로 뭐가 있어. 일단은 바로 철 곡괭이를 만들 수 있게 됐어요. 좋아요. 시작이 좋아요. 철 되게 많아요. 좋아요. 이거 아주 스타트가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좋고요. 이렇게. 오, 뭐야? 운이 좋은데? 이거 철 세트도 만들 수 있겠다.
근데 이거 이러다가 밤 되는 건 아니겠지? 밤이 제일 무서움. 혹시 밤 될 것 같아서 무서워서 못 죽겠다. 밤 된다, 밤 된다, 밤 된다, 밤 된다. 큰일 났다, 밤 된다. 가야 돼. 그렇지. 안전. 좋아요. 몬스터 없죠? 몬스터 스폰 안 됐을 거예요. 이 정도 이렇게 넣어두고. 오! 좋은데요? 에메랄드. 야, 에메랄드까지 발견함. 하나밖에 없음? 없음. 하나밖에 없음. 에메랄드를 발견했어요. 에메랄드를 발견했어요. 기분이 좋구만. 오야, 에메랄드 좀 있는데? 에메랄드 좀 캐가지고 나중에 마을 사람들하고 약간 그거 하고 싶다. 거래하고 싶어. 철 저쪽에도 있으니까. 야, 철 되게 많다. 철 다 캐버려. 그냥 다 캐. 철 그냥 다 캐. 에메랄드. 오, 에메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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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에메랄드. 오, 에메랄드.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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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주 좋고요. 에메랄드 여기도 있었죠? 요거, 요거, 그쵸? 에메랄드. 나의 숙적이다. 지나갈게요. <laughs> 어차피 철 하나 있는 거, 여기 5개 있는 거 캐는 게 낫지. 위험을 감수해야 됨. 방패가 있다 하지만 나는 그냥 크리퍼가 싫음. 아, 이제는 모험을 떠나야 돼. 지금 철을 한 세트 이상 캤거든요. 한 세트 이상 캐가지고 철 더 캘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더 캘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째서 내 집 근처에 크리퍼가 많은 거지? 어째서 내 집 근처에 거미랑 크리퍼가 많은 걸까? 어째서? 스켈레톤이 여기 많았네. 한번 길들여 볼까요? 오, 됐다. 길들여졌다. 강아지들 어딨냐? 아, 여기 있다. 그렇지. 좋아요. 아주 좋아요. 강아지 3마리. 그렇지, 그렇지. 내 강아지의 식량이 되는 거야. 크리퍼는 저리 가. 우리 강아지한테 오지 마. 크리퍼야. 아, 안 되는데. 아, 강아지한테 오면 안 되는데. 아, 이게 문제인데. 크리퍼가 내가 제일 싫은 게 저래서 문제인 거임. 크리퍼는 진짜 저래서 문제임.
이거 내 거야. 내 거 먹었어. 내 거 먹었어. 내 걸 먹어. 내 걸 먹어. 내 걸 먹어. 내 양고기를 먹어. 그러면 안 되는데. 내 양고기를 먹네. 그러면 안 돼. 내 거야. 내 양고기를 먹으면 안 돼. 내 거임, 내 거임.